가자.
가자.
이 현장이 약간 재밌는 현장인데, 처음에 이제 우리 건축주분이 떨면서 오셨어. 자금이 없었던 거지.
음.
물어봤지. 아예 전혀 없으신 거냐. 사모님께서 요가로 유명하죠.
어, 진짜?
음, 그 사모님께서 일을 하시니까 달달이 버는 돈이 있기 때문에 충당해 나갈 수는 있겠으나 지금은 그렇게 많이 없다.
음.
나도 약간 모험이었던 게, 건축주님이 집도 내놓고 지어야 되는 상황이었어. 계속 고민을 했지. 계속 계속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거 내가 우리가 조금만 밀어주면 준공 후 대출을 받으면 아, 충분히 가능하겠다, 이런 범위였다고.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시작된 거야, 이 공사가. 자, 돈이 거진 없이 시작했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하면서 돈을 채워갔어. 근데 이제 게, 건, 자금 계획을 세울 때 나도 불안하잖아.
음.
정확하고 저 사실 엄청 명확한 자금 계획을 세웠다고. 그 계획들을 우리 건축주님이 하나도 어기지 않았어.
음.
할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했던 거를 단 한 번도 어기지 않았거든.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대단한 부분이고, 결국 완성을 했지. 결국 대단하죠.
음. 음.
자, 여기가 보면은 어떻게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양쪽에 건물 생겨버리고 뒤쪽에서 햇빛 안 들어오면은 사실은 햇빛 없이 살기 힘들잖아. 그래서 어떻게 했냐, 삼 층 사 층이 주거 공간이란 말이야. 이 층은 요가원이란 말이야. 자, 이 층에는 시원하게 창문을 빼. 왜냐면 상업 공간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창문 없이 깝깝하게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삼 층 사 층을 어떻게 했냐, sunken 공간을 아예 만들어 버렸어. 햇빛 공간을. 햇빛이 들어오게끔 하되 정면에서 봤을 때 파사드도 훔치지 않고 그렇게 만들어내 가지고 디자인을 한 거지. 한번 가보자. 건축주님이 수업하고 계시나 봐. 그래서 이 층을 촬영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자. 건축주 계시네.
어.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일이십니까?
아, 저 다큐멘터리 촬영한다고 돌다가 위에 올라와서 설명 좀 해드릴까요?
아, 네.
네. 설명하고 우리 건축주님.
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준공이랑 완공이랑 또 틀리고, 이 공사를 다 했다 하더라도 한 계절 가기 전에는 어떤 하자가 발생할지 모른단 말이지. 그래서 계속 생활을 한번 해봐야 돼. 한 계절 생활을 해봐야 어떤 부분들이 하자가 발생을 하고 또 문제가 있는지 확인이 되니까. 물이 좀 축축한 거 보니까 여기는 이제 이 층 올라가는 길이야.
음.
근데 수업 중이라서
음.
아직 공사가 마감이 안 됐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올라가야 돼. 여기는 탈의실, 여성분 탈의실이야. 운동하고 옷 갈아입고 하는 라카실이고, 그리고 여기 샤워실이잖아. 나도 헬스 좋아하니까 헬스장을 잘 가는데 샤워 시설이 다 공용으로 되어 있고 사실 청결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불필요한 공간을 없애고 딱 필요한 개인 공간, 개인 샤워 공간으로 딱 만들어 놓으니까 굉장히 깔끔해. 지금 여기로 가면 여기는 step only 돼 있잖아. 여기가 이제 주인 세대가 같이 있는 주택 상가다 보니까 어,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 또 계단이 있잖아.
음.
맞지? 바로 집으로 갈 수 있는 업무적인 공간과 어떤 개인적인 프라이빗한 공간들을 같이 공존해 있는 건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일하기 편하겠지. 근데 알지? 학교 다닐 때 보면 집 가까운 애들이 지각 잘하거든. 삼 층으로 올라왔는데 삼 층은 어, 우리 건축주님 위에 있는 부모님들 사시는 그런 공간이니까 한번 현관부터 한번 소개를 해줄게. 한번 와봐. 여기는 현관이야. 현관이고 여기 밑에 불 들어오는 거는 어차피 자동으로 어, 센스로 들어오게 돼 있고, 어, 거울을 한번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이쪽으로 쭉 들어오면 안방이 나오지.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이야. 그 기둥이 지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상 이런 벽체를 없애자 라고 했었어. 근데 아니다, 여기 벽이 생기고 좀 좁아도 상관없고 하니까 여기 따로 만들어 달라 해서 이게 따로 만들게 된 거야. 쭉 이리 나오면 복도 형태의 구조거든. 쭉 이렇게 양쪽에 방이나 화장실이 있고 저기 거실이 나타나는 그런 형태야. 여기가 화장실인데 우리가 힘을 준 게 자쿠지를 하나 만들어 놨어. 여기 보면은 여기는 앉아서 이래 있는데 사실은 여기 한 칸 더 내려가. 한 칸 더 내려가서 이렇게 딱 눕는 게 더 좋아. 우리 근데 인테리어 설명하는 건 아니잖아. 근데 그래, 이거 화장실이야. 그냥 화장실이야.
음.
여기는 이제 거실, 여긴 주방. 가자.
<laughs>
오케이.
아, 여기 부엌이네, 딱 봐도.
어, 어, 여기 딱 봐서 부엌이지.
어.
닥치라고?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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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
여기 부엌이야. 야, 부엌이고 여기 사실 일자형 주방을 이제 요즘 선호하잖아.
어.
아일랜드 식탁 있고 싱크대가 있는 그런 주방이 형성이 될 거예요. 봐봐, 아까 말했던 여기 정면 파사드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제 창을 뚫었지. 창이 많으면 사실 조금 건물이 규격화될 수밖에 없어. 디자인 요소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여기서 햇빛을 좀 받아내고 안쪽으로 햇빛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자리를 마련했고, 여기서 음, 굉장히 넓지.
공간이 되게 넓어. 어.
여기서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어.
저 건축주님이 요가 하잖아.
음. 어, 어, 여기서 요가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요가 해도 돼. 운동하다가 아, 나 커피 한잔 해야 되겠어. 오늘 학생들이 많구나. 중학교구나. 여기는 이제 빔 틀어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laughs> 아, 요, 형 요가?
어, 어, 아니다 아니다. 자,
어. 어.
여기 지금 사 층인데 여기는 삼 층이랑 조금 달라요. 삼 층은 그 방이 세 개, 여기 방 두 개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넓어 보여요. 그래서 입구는 이렇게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우리가 이쪽으로 가서 안방을 봤지 않습니까? 근데 안쪽에 안방이 없어요. 여기는 화장실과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팬트리예요. 팬트리고 여기 뭐 기타 뭐 용품들 창고형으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넓, 넓습니다. 상대적으로 삼 층에 비해서 방이 한 개 줄어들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아까랑 구조가 완전 다르지? 여기 거실이야. 거실과 주, 거실과 주방이 함께 공존하는 형태.
엄청 넓다.
굉장히 넓지?
음.
그리고 여기 옷, 옷방 겸 방. 여기는 통방. 아무래도 부모님 두 분 사시니까 그렇게 이제 방이 많이 필요하지도 않고 해서 방 두 개로 만들었는데, 여기 옷장도 놓고 사람이 게스트가 오면 여기서 잘 수 있는 그런 형태야. 여기 안방에 화장실이 또 딸려 있어. 아까보다 더 크지 않나?
음.
밑에보다.
음.
방이 두 개라서 이게 그만큼 어, 불, 불 내려.
음. 어, 뭐야? 불 내렸다. 아이씨, 안 보이는데?
여기서 베란다. 아까 여기 저기서는 저 앞에서 중학교를 보지만 여기는 여기서 볼 수 있어. 때로는 여기서 동윤아, 그 요 뭐 하나 줘봐라.
왜?
여기 화장실이 좋은데 불이 나가버렸네.
어, 아, 그러네.
여기 화장실 요 이거 보여? 이거 재질?
아, 어, 안 보여.
어, 들어왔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엄청 이쁘지 않니?
음.
손잡이도 이쁘지? 자, 여기는 디테일이야.
아니, 문을 닫고 얘기하면 어떡해.
디테일이야. 음. 여기 위에 뭐 샴푸도 넣고 뭐도 넣고 놔, 놔둘 수 있는 걸로 같습니다. 좋, 좋아요. 가야 갑시다.
잘 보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어, 되게 깔끔하고, 네, 네, 예쁩니다.
이쁘죠? 네, 안 그래도 대표님하고 우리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신경 많이 써주셔가지고 되게 이쁜 센터로 태어났어요.
네. 음, 음, 어떻게 여기 광성 아키우노에 이렇게 하게 된 그,
아, 아키우노 여기 저희 남편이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굉장히 유튜버를 많이 찾아보는데 대표님 팬이에요.
아, 진짜요? 음. 아, 그래요?
저희 신랑이 한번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다 해서 봤는데 이제 난 박 대표님 처음 뵙고 그냥 저 정도면은 믿고 맡길만 하다. 왜냐면 이게 유튜버니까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 결정하기는 굉장히 좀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뵙고 나서 어, 믿고 맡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음, 어, 뭐, 고충이나 아니면 이런 점은 좋았다, 뭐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고충은 일단 저희가 보시다시피 좀 젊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이 없었던 게 가장 고충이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박 대표님이 가지고 있는 본인의 어떤 그 커리큘럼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또 내용을 보고 저희가 또 찾아갔기 때문에 그런 금전적인 부분을 항상 상의를 하고, 그것도 뭐 이렇게 다른 업무팀이랑 상의하는 게 아니라 대표님이랑 일 대일로 이제 전화통화하고 소통하면서 고충들을 좀 많이 덜어내게 됐고, 좋았던 점은 저희가 이렇게 뭔가 문의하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부분이 좀 이렇게 하자가 났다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바로바로 이렇게 대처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솔직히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되게 만족하시고 계시네요, 지금.
네, 맞아요.
아,
수업장 안에가 정말 마음에 들게 좀 잘 나왔어요. 가장 그 부분에 힘을 좀 많이 준 부분이기도 하고, 천장도 높게, 그리고 공간이 딱 들어갔을 때 조금 뭔가 탁 트인 느낌도 나고, 이게 저희가 요가하기 때문에 마루바닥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저희는 그냥 이런 마루라고 얘기하지 않았지만 어떻게 알아서 잘 정말 좋은 마루로 시공해 주시고, 근데 그게 지금 여기 화이트와 우드와 그 모든 면이 제일 잘 맞아진 게 이 층 지금 그 대형 수업장이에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도 똑같은 의견입니다.
아,
음.
가자.
아,
다음 현장 가자. 다음 현장 가자. 아, 근데 밥을 안 먹었는데. 밥을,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지금 당 떨어지는데. 밥을 뭐 먹지? 니 많이 없었다. 그냥 난 편의점 가서 뭐 사고 그냥 가면서 먹었다.
밥 먹을 시간 없나? 지금 빨리 가야 되지. 가자, 그럼. 울산 가자.
여보세요?
대표님, 혹시 오늘 제주도 출장 그 가실 수 있으실까요?
어, 어. 어?
네.
갑자기?
제주도?
아, 갑자기 왜 덥노? 덥기도.
예, 대표님.
어, 연우야, 뭐하노? 그 네가 지금 바로 울산으로 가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아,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된다.
아, 아닙니다. <laughs> 대표님.
가기 싫으면 안 가고 그냥 바로 집으로 가라니 그냥.
<laughs>
꼰대 같은 면이 있으신데.
아,
그래서 가자면 갈래? 아, 나 혼자라면 가는데 혼자 만약에 간다면은 그냥 가면 돼.
어, 어.
근데 네가 있잖아.
혼자 가라! 아니, 혼자, 혼자 가! 아, 그러니까 지금 제주도에 가서 그 건축을 할 토지를 봐야 된다고.
어, 어, 가자. 가야 되겠대. 갈, 수, 갈 수밖에 없다. 안 가가지고는 안 돼. 어차피 가야 되는 일이거든. 어차피 어차피 내가 하긴 해야 되는 일이긴 한데 어차피 내가 일정도 잡아놓은 거는 맞아.
응.
어차피 해야 될 일이야, 내 입장에서는.
아니, 아이, 나, 형 혼자 가, 나, 아이, 형 혼자 가.
안 돼, 안 돼.
아니, 왜 나 같이 가? 안 가, 나 안 갈래. 나 가기 싫어. 안 갈 거야.
잠시 후. <laughs>
아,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아, 진짜 표, 표도 있고, 아.
빨리 온나. 여기까지 온 이상 니는 끝난 거다. 짐이 많다.
아, 장비 때문에. 아,
근데 솔직히, 솔직히 나도 이 짐 이만큼 들고 다니면서 니 데리고 오기 짜증난다.
간다, 나갈게.
<laughs> 짠!
<laughs> 아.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아, 안 힘들잖아.
어, 난 아닌데 형 힘들었나 봐. 거의 인사하면서 자던데?
아이고, 아이, 무슨 소리야.
<laughs>
내 잠 안 잤어.
어, 알았다.
생각만 했지.
아, 그래, 알았다. 이제 어, 어, 가자.
렌트, 렌트카로 가자.
아, 아.
아, 살 것 같아. 비 왔는가 본데.
그러니까 엄청 습하네. 어, 난 오히려 제주도가 더 따뜻할 줄 알았는데 되게, 어, 지금 쌀쌀해.
더 추운데? 어, 힘들지?
아니, 난 완전 괜찮지. 내 이 나이에 힘, 이 벌써 힘들면 되나.
아, 맞다, 맞다. 그것도 맞지만. 짐 같은 거 니는 그냥 맨몸으로 있고 형한테 이런 짐 다 주니까.
<laughs>
니는 좀 가볍지.
지금 백팩이 지금 몇 킬로나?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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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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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야야야야.
<laughs>
와, 얄미워.
어, 왔나? 제주, 제주도는 처음이지?
어.
아니, 뭐 제주도에 삼십오 년 살았다 아이가.
응.
음, 가자.
아, 내비. 어.
어,
어떻게 왔네, 근데 진짜. 제주도. 어, 여기 스타벅스 왜 이렇게 갑자기?
무슨 갑자기야? 어, 커피 한 잔 제대로 못 먹었는데. 성공한 남자의 정석 아이가.
스타벅스.
디티. 저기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사이즈로 하나 하고요.
내가 안 먹었네.
그거 주시면 됩니다.
안 먹었어.
별의별 거 진짜 이런 거 시키네. 뭐 왜? 뭐 다음부터 일자리 있나 거기?
빨리 빨리 커피 나온다 이제.
어,
빨리 빨리. 이제 나온다.
오백 원.
아, 나도 한 입만. 나도 하나 시킬 거야.
아, 라면 먹을 때 한 입만 제일 싫어하는데. 한 입만 해놓고 아 시켜 먹지 하잖아.
어.
바로 어떻게 된 줄 알아? 전세 역전해가지고 내가 나쁜 놈으로 만들어. <laughs> 어떻게 내한테 주는 게 아깝나? 그거 안 맞으면 끝남.
그럼 한 입 더 먹을게. 어, 아까워?
어, 아니.
아, 잠깐만. 아, 얼마나 먹는다고.
아하.
아.
그러고 그러고 쭉. <laughs>
이 엄청 넓다. 이야.
반갑습니다. 미치야 미친다 강성의 아키우노티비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샤워하러 오겠습니다. 샤워하러 갔다 올게요.
형, 들어와.
어. 어. 어, 야.
아, 개운하다.
개, 개운하네.
개운하다. 아, 개운.
그 카메라 위치 좀 그럼 옮겨줘. 아, 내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님 자, 이거 세팅만 해주고 자라.
응. 알았어.
아, 여러분들 이제 저는 자러 가야 되겠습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자요. 바이바이. 어떻게 사진을 찍어도 사실 한 개도 못 나와. <laughs> 제주도에 온 느낌이 물씬 나네.
형, 지금까지 삶을 후회해?
응? 후회 안 하지? 후회 안 해.
음.